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또훈련소티비 장산범 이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칠십삼 회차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하게 보낼 수 있는 호호호 호빵 다섯 줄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노래 부르고 그늘에서 기타 치면서 열심히 놀아가면서 멋진 노래 배우고 공부 열심히 해서 겨울철에 일타 가수, 아이돌 대한민국 최고의 일타 가수가 되어서 떵떵하게 한번 살아봅시다. 자, 요즘 사차혁명 시대 때는 옛날처럼 개미처럼 여름에 열심히 땅 파고 먹이 물어가 창고에 저장해서 겨울에 입에 풀칠밖에 못하지요. 생각을 바꿔서 창조활동을 하셔야 됩니다. 손흥민, 자, 뭐 서울대에 나왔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기 분야에 특출하게 두각을 내면은 대한민국의 최고가 일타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호빵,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하게 보낼 수 있는 호빵 한번 들어가 보죠. 청춘은 일 년, 세월은 아우. 로또는 온본전 받고 보너스까지 두둑히 천백칠십삼 회차 챙기는 회차라고 생각하십시오. 갑시다. 실시! 천백칠십삼 회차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하게 보낼 수 있는 호호호 호빵 배짱이가 되자. 춤추고 기타 치고 노래치도 대한민국 최고 일타 가수만 되면 됩니다. 안 될 기 뭐가 있노. 로또 일 등도 방송 열심히 해서 잡으면 됩니다. 교육훈련 열심히 합시다. 친구 호빵 자동. 친구 따라 강남 가고 강릉 가고 부산 해운대 태종대 광안리 다대포 을숙도 기장 가서 멸치 회 듬뿍 한번 먹읍시다. 일 등 당첨되었어. 호빵 유사품주의 경보 발령합니다. 웽 호호호 호빵. 여러분, 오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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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 로또스타일 완전히 완성을 했습니다. 완전히 일빵, 대빵, 이빵, 찍빵, 삼빵, 호빵, 사빵, 몰빵, 오빵.
아 풀빵 호빵 방송까지 마치고 또 여러분들께서 떡 한 개는 제작을 한번 해봐라. 방앗간 그냥 지나갈 수 있나 말했잖아 해서 저도 그러면은 제가 빵빵 시리즈는 호빵 강남 로또 스타일은 끝냈지만은 꿀떡 한 카트 준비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로또훈련소 소장 장산범 소장입니다. 마치겠습니다.